아!
물었어?
아파요. 아니, 살짝 이빨 다운. 이거 깨물으려고 하는데.
그래, 얘가 물려고 하는데 좀 매너 있어, 그래도. 봐봐. 이렇게 약간, 어, 이러, 이러고만 말아.
오, 오, 오.
뭔지 알지? 이빨만 닿지?
꼬치는 깨물 텐데.
물지는 않고, 그치?
아, 나 힘들다. 일로 와. 이거 해.
아,
여기서 해. 여기, 여기서, 여기서 해. 나 무서워. 손바닥 해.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?
몰라?
<laughs> 아니, 귀여워.
간지러?
아잉, 왜 그래요?
몰라 했어?
어, 완전히. 밥에 섞어줘야겠네, 이거.
뭔 소리야.
<laughs> 완전 좋아하는데? <laughs> 안 돼요.
습하지 마. 야, 그걸 너무 잘 알아들어.
그럼 천재 아니야?
천재라니까.
웃기다, 그치? 안 돼, 거기에 가지 마.
<laughs> 왜 이렇게 잘 먹어?
응.
안팅은 안 하고?
어, 어, 미안해.
어, 한다. 아, 아예 가만히 있어야지. 할 것 같아.
어머나.
이거 비누 안팅하는 거 처음, 왜 안 닿는데? <laughs> 혀가 안 닿는데?
그럼 이제 안팅 안 해? 아, 소고기 맨날 하나?
그 손 맞아?
아니, 다 이렇게 씻지.
아, 그니까 너, 아, 아무래, 그래, 아무튼. 침이 없으니까.
깨물었어!